생각하면 더 복잡할 것 같아. 이게 문자가 세 개고 등식이 세 개다 보니까 연립해서 x, y, z를 다 구할 수는 있어. 근데 아마 대칭형이라서 거의 비슷한 형태들을 가질 텐데 이거는 구하는 문제가 아니라 여기 보니까 식의 값을 그냥 전개하는 문제야. 자, 우선 x 더하기 y분의 일은 이, 그리고 y 더하기 z분의 일은 삼, z 더하기 x분의 일은 육인데 세 등식이 있다. 기역, 니은, 디귿. 그래서 우선 첫 번째는 세 등식을 다 더하자 그냥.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x분의 일, y분의 일, z분의 일의 값은 다 더한 값이니까 얼마야 그럼? 십일이라는 값이 나올 거고요. 두 번째는 각각 좌변과 우변에 있는 수들을 다 곱하는 거야 얘들아. 그러니까 좌변은 x 플러스 y분의 일, y 플러스 z분의 일, z 플러스 x분의 일의 형태는 얼마? 삼십육에 되겠지. 하나씩 전개하는 거야. 자, 얘 전개하면 xy z분의 x 더하기 일 더하기 yz분의 일의 형태가 되겠고, 여기 있는 거 하나씩 z를 여기 있는 애들 하나씩 곱해주자. 그럼 얼마? xy z 더하기 x z y분의 일. 자, x분의 일 하나씩 곱하면 y z분의 일 x분의 일 더하기 xy z분의 일은 삼십육. 자, 여기 봤더니 이 값하고 이 값 나왔네. 우리가 구하려는 합이잖아. 그치? 얘는 어디에서? 일 번에서 구해놨거든. 합이 얼마? 십일이라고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값인 엑스와이제트 더하기 엑스와이제트분의 일의 값은 삼십육에서 십일 빼준 이십오다 라는 거야. 그러니까 좀 전에 풀었던 동영상하고 지금 동영상하고 뭐 어떻게든 답은 나올 거야. 근데 연립방정식을 풀거나 아까 지금 좀 전에 풀었던 문제들 풀 때 이게 어떤 단원인지를 알면 좀 쉬운데 이거를 다 해를 구하려면 좀 어려울 것 같아. 그래서 이건 좀 기억 좀 하자. 오케이?